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 신고전주의에 이어 낭만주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당시 시대 상황에 대해 살펴보시겠습니다. 신고전주의에서 낭만주의로 이어지던 18세기 말은 계몽주의가 활발히 전개되던 시기였습니다. 계몽주의는 인간 이성의 힘과 인류의 무한한 진보를 믿는 사상입니다. 이 시기 칸트, 헤겔 같은 우리가 많이 들어본 이름의 철학자들이 나타납니다. 계몽주의와 더불어 이런 철학자들의 등장으로 서서히 철학과 종교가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도덕, 진리에 대해 탐구합니다. 그럼 이번엔 신고전주의와 낭만주의를 비교하며 각 사조의 전반적인 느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신고전주의는 당시 돈 많은 부르주아의 비호 아래 성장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부르주아들은 이성, 합리성, 유용성, 과학기술의 진보, 산업혁명, 자본주의 등의 논리를 좋아하고 따랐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고대 그리스 로마 미술과 같은 고전주의적 미술만 인정하고 새로운 예술을 수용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이러한 당대사회 분위기에 대해 일군의 예술가들이 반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신고전주의가 추구하던 것들, 즉 유용한 것들에 대해 반발하고 아름다움, 즉 미란, 유용한 것, 실용적인 것들이 아닌 무용한 것에서 나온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은 미를 도덕적 기준, 역사적 배경이나 의의를 통해서 평가하는 것에서 벗어나 실용적 목적 없이 예술 자체에 대해 평가하자는 예술운동을 불러일으키고 이는 낭만주의와 연결됩니다. 서양미술사에서 예술은 지금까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이란 역사적 사건의 기록, 도덕성의 함양, 기독교의 포교 등이었습니다. 그러나 낭만주의에 이르러 미술은 정치, 사회적인 것과 단절하고 그림 안에 있는 선, 색깔 같은 것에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점이 서양미술사에서 낭만주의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한편 칸트와 헤겔의 미학은 이러한 낭만주의의 유미적 성격을 철학적으로 잘 뒷받침해줍니다. 이전까지 서구의 합리주의는 이성에 의한 확실한 지식만을 중시하고 감수성에 대한 부분은 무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칸트 이전까지 서양에서 미란 완벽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칸트는 미의 판단 기준을 취미, 취향의 문제로 보고 미적 감수성을 중시하였습니다. 헤겔 역시 예술은 단순한 유희가 아니라 심오한 감정의 표현이고 작품 그 자체로 의미를 갖는다 하였습니다.
이들의 이러한 사고는 예술을 사회적, 정치적 목적, 그리고 사회 지배 세력이 좋아하는 가치에서 벗어나 예술 그 자체, 미학적으로 표현하자면 시각적 자율성을 획득할 수 있는 이론적 배경이 되어 현대 미술 이론에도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각 사조의 특징에 대해 간략히 정리한 후 작품 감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낭만주의는 신고전주의 중간에 등장해 신고전주의가 주장하는 합리주의에 반대하였습니다. 신고전주의가 정적이면서도 이상적 미를 추구했던 반면 낭만주의는 사람의 격렬하고도 복잡한 감정이 느껴지는 역동적인 그림을 그렸습니다. 또한 신고전주의가 명확한 선 표현을 중시했다면 낭만주의는 자유분방한 붓질로 강렬한 색채 표현을 중시했습니다. 아주 좀 과장되게 후려쳐서 신고전주의와 낭만주의를 표현한다면 신고전주의는 딱딱한 느낌, 낭만주의는 말랑말랑한 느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낭만주의 미술사조의 그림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보실 화가는 스페인 출신의 Francisco 고야입니다. 고야는 스페인의 가난한 농가의 아들로 태어나 어릴 적 고생을 많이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림에 뛰어난 재능을 보여 이후 화가로서 최고의 영예인 수석 궁정화가 자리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이 그려진 시기는 프랑스에서 대혁명이 발생한 지 10여 년이 지나고 나폴레옹이 프랑스 권력을 장악한 때입니다. 스페인 왕가는 이웃나라 프랑스 왕가처럼 자신들의 지위를 잃지 않을까 불안해했습니다. 이에 스페인 왕실은 우리 왕실은 프랑스 왕실과 달리 튼튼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고야에게 이 그림을 그리게 합니다. 하지만 사실 스페인 왕 카를로스 4세는 국정보다는 오로지 사냥에만 관심이 있었고 왕가는 매우 무능했습니다. 왕 대신 스페인 정치를 이끈 것은 왕비 마리아의 젊은 애인 총리 고도이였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총리 고도이가 국정 운영을 잘했다면 아무 문제 없었을 텐데요. 경험과 능력이 부족했던 고도이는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이에 당시 사람들은 무능한 왕 카를로스 4세, 호색한 왕비 마리아 루이사, 부패한 총리 고도이에 대해 기둥서방과 창녀 그리고 사창가의 포주라 비난하며 속세의 삼위일체라고 비꼬았습니다. 이 당시 스페인 정치는 한마디로 무능과 탐욕, 부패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고야는 이 사실을 그림에 교묘히 표현했습니다. 예를 들면 그림 안에 몇몇 왕가 가족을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잘 보이지 않게 그리거나 등장인물들의 시선이 각각 다른 곳을 향하게 만들어 스페인 왕가가 한 마음으로 정치를 하지 못하고 있음을 표현하였습니다. 또한 왕가의 모습을 이상화에 번쩍번쩍 아름답고 멋지게 그린 것이 아니라 그냥 평범하게 그림으로 이들이 대단한 사람이 아님을 나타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표현들, 즉 이상화된 모습이 아닌 작가 자신이 느낀 감정을 그림에 표현한 것이 바로 낭만주의의 커다란 특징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고야의 작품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콜레라에 걸린 고야는 고열로 청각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이쯤 그는 계몽주의와 프랑스 대혁명의 이상, 즉 자유, 평등, 박애정신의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이후 그는 비판적인 풍자들을 많이 그리게 되는데요. 이 작품은 고야가 무능하고 부패한 스페인 정치와 카톨릭 교회를 비판한 풍자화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사람이 나귀를 타야 하는데 나귀가 사람을 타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귀는 왕과 교황을 상징합니다. 즉, 올바른 정치로 백성들을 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줘야 할 왕과 올바른 종교 지도로 사람들을 천국으로 이끌어야 할 교황이 오히려 백성들을 탈취해 못살게 구는 상황을 고야는 이렇게 그림으로 풍자한 것입니다. 이 그림은 고야의 유명한 작품 중 하나로 1808년 5월 3일 스페인에서 일어난 대학살을 소재로 한 그림입니다. 이날 나폴레옹의 프랑스 군대는 무고한 스페인 백성들을 무자비하게 처형합니다. 고야는 이 비극적인 사건을 기록화로 남기면서 전 세계의 프랑스군, 나아가서는 전쟁의 참혹함을 고발하였습니다. 화면의 오른쪽에 어두컴컴한 곳에서 등마저 돌려 표정도 보이지 않은 채 사람들에게 총을 겨눈 프랑스군과 빛이 비추는 곳에서 무고함을 상징하는 흰옷을 입고 마치 예수의 자세처럼 두 팔을 벌리고 있는 사람이 극명하게 대조되어 그림의 비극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이렇게 당대의 현실을 반영한 그림인 기록화는 이상적 미를 추구한 것이 아닌 당대성을 강조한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 당대성은 낭만주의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참고로 이 작품은 워낙 깊은 인상을 남긴 명작이기에 후대 마네, 피카소 등에 의해 번안되어 그려집니다. 바로 이 작품이 고야의 앞 작품을 번안해 그린 피카소의 작품입니다. 작품의 이름은 게르니카로, 게르니카는 스페인 내전이 한창 벌어지던 1937년 독일 나치가 스페인의 게르니카를 폭격한 사건을 담은 그림입니다. 이어서 피카소의 전쟁의 참혹함을 고발한 그림 한 점 더 감상하시겠습니다. 이 작품은 한국전을 소재로 한 작품으로 작품의 모티브는 황해도에서 일어난 신천리 학살 사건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카소는 게르니카 이후 이 그림을 통해 다시 한번 폭력의 잔혹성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고야 말년의 대표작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예술거장들은 말년에 가면 극적인 요소가 줄고 절제하는 표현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고야는 말년에 오히려 더 극적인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 그림은 어떤 역사적 사건이나 신화에 등장한 거인을 그린 것이기보단 당시 스페인의 불안한 상황과 막연한 공포를 마치 거인에 의해 조종당하는 세상으로 포착해 그린 것입니다. 다시 말해 고야 내면에 있던 환상을 표현한 그림입니다.
그리고 낭만주의 화가들은 이런 내면의 감정이나 막연한 공포, 무의식, 비이성 또는 미지의 세계 등을 그림의 소재로 자주 채택하였습니다. 이런 소재들은 지나치게 형식을 중시하고 위대한 것, 아름다운 것, 이성적인 것만을 추구한 신고전주의에 대한 반발에서 등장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낭만주의 작가의 작품을 감상하시기 전 잠시 제가 재밌게 본 고야 관련 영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로 유명한 하비에르 바르뎀과 블랙스완으로 유명한 나탈리 포트만이 주연을 맡은 고야의 유령입니다. 그럼 이번엔 독일로 건너가 보겠습니다. 독일의 대표적 낭만주의 화가 프리드리히의 작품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이 작품은 프리드리히의 대표작으로 낭만주의 그림의 특징인 비이성, 무의식, 미지의 세계, 강렬한 감성 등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그는 특히 자신의 내면, 잠재적 본능의 표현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프리드리히는 방랑자의 마음을 방랑자의 표정이나 자세가 아닌 그가 바라보는 신비롭고 변화하는 환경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계속해서 그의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프리드리히는 이 작품에서 수도승의 숭고한 정신적 세계를 수도승이 바라보는 깊은 바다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는 인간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 드넓은 풍경을 효과적으로 활용한 화가입니다. 그럼 이제 영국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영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작가 William 터너의 작품입니다. 영국에는 터너상이란 것이 있는데요. 이 상은 해년마다 영국을 기반으로 한 작가 중 가장 주목할 만한 활동을 한 예술가에게 주는 상입니다. 이 상을 받은 예술가는 2만 파운드라는 거금과 국제 미술계의 주목을 받는 영예를 안게 됩니다. 특히 이 터너상의 시상식은 채널4라는 영국 방송사에서 생중계되어 현대미술의 대중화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술계의 커다란 이슈가 되고 있는 이 터너상의 이름이 바로 William 터너의 이름에서 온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작품은 초기 터너의 작품입니다. 초기 그의 그림은 17세기 프랑스 작가 클로드 로랭에게서 영향받았습니다. 이 작가의 작품은 우리가 바로크 로코코 미술에 대해 알아봤을 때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암튼 터너는 로랭의 영향으로 이 작품에서 풍경을 보여주기 위해 고대 서사를 소재로 삼았습니다. 이 작품은 그의 대표작 중 하나입니다. 화면의 안쪽 깊은 곳에서부터 증기기관차가 증기를 뿜으며 달려오고 있고 자세히 보면 주위에 다리라던가 하천도 보이는 듯합니다.
그런데 나뭇잎 하나하나가 어떻게 생겼는지까지도 뚜렷하게 알 수 있던 기존의 작품들과 달리 터너의 작품은 그저 증기와 속도감에 의해 수증기와 대기가 마구 뒤섞여 있는 인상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터너의 그림을 자세히 보면 그의 그림은 자연을 있는 그대로 혹은 아름답게 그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림에 자연이 인간의 감정이나 인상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것을 반영했습니다. 또한 터너 이전 그림은 화가의 작업실에서 주로 그려졌습니다. 하지만 터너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야외로 나가 그림을 그리며 자연을 직접 보고 관찰한 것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표현 방법은 이후 사실주의와 인상주의에도 계속 이어지게 되었고, 인상주의자들에게 영향을 많이 준 터너에 대해 혹자들은 인상주의 이전의 인상주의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그의 작품을 좀 더 감상하시겠습니다. 사실 터너는 좀 괴짜이기도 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런 폭풍치는 바다를 실감나게 그리기 위해 터너는 폭풍치는 날 바다에 나가 돛대에 자신을 묶고 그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왠지 그리스 신화 오디세우스와 사이렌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낭만주의의 다른 작품을 감상하시기 전 터너 관련 영화 한 편 소개하겠습니다. 해리포터 영화를 보신 분이라면 여기 미스터 터너의 남자 주인공 얼굴이 낯익으실 텐데요. 해리포터와 죽음의 성물에서 웜테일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해리포터에서는 좀 얄미운 사람으로 나오는데 여기선 아주 열정적인 화가로 열연합니다. 자, 그럼 다음은 프랑스의 들라크루아입니다. 사실 당시 프랑스에서는 신고전주의가 인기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 함께 살펴보았던 앵그르가 신고전주의의 보수적, 전통적 화풍의 화가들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보수적 신고전주의 화가들과 대립하며 프랑스 낭만주의 사조를 이끈 화가가 바로 들라크루아입니다. 들라크루아는 신고전주의자 다비드나 앵그르가 강조했던 완벽한 윤곽선, 비례, 조화, 균형보다 색채, 상상력, 역동적인 감성을 중시했습니다. 그림의 배경은 성경에 있는 얘기로 예수가 제자들과 갈릴리 바다를 건너던 중 풍랑이 심해 배가 뒤집힐 것 같자 제자들이 겁나 자고 있던 예수를 깨워 어떻게 좀 해보라고 부탁합니다. 이에 예수가 폭풍우를 꾸짖으며 잠잠해지라고 하자 금세 폭우가 멈춘다는 내용입니다. 들라크루아가 그린 이 그림은 딱 예수를 깨우기 직전 배가 뒤집혀 버릴 것 같은 일촉즉발의 상황을 표현한 것입니다. 하늘도 심상치 않고 파도도 어마어마해 배가 정말 뒤집힐 것 같습니다. 들라크루아는 이런 극적 상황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 세 가지 요소를 그림에 더했습니다.
첫 번째, 역동적인 대각선 구도. 두 번째, 윤곽선이 뚜렷하지 않아 배와 바다, 하늘이 하나가 된 모습. 마지막 세 번째, 빨강과 초록의 보색 대비입니다. 들라크루아는 이 세 요소를 통해 역동적이고 폭발적인 그림을 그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리코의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제리코는 들라크루아의 선배이자 33살이란 이른 나이에 죽은 낭만주의 화가입니다. 제리코가 남긴 작품은 많지 않지만 메두사호의 뗏목 혹은 메두사호의 표류라고 불리는 이 작품은 앞서 본 들라크루아의 작품에 영향을 줍니다. 바로 이 작품인데요. 흔히 이 작품을 1789년 프랑스 대혁명을 기리는 그림으로 알고 계시는데 사실 이 그림은 프랑스 대혁명 이후 일어난 1830년 7월 혁명을 기념하기 위해 그린 그림입니다. 암튼 이렇게 두 작품을 비교해서 보시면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친 삼각형 구도, 화면 앞쪽엔 죽은 사람, 뒤쪽엔 산 사람의 배치 등 두 작품의 구성이 매우 흡사해 보입니다. 실제로 제리코의 스승이었던 피에르 나르시스 게랭은 들라크루아를 가르치기도 했으니 이 둘은 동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제리코의 그림으로 돌아가 이 그림의 배경이 된 사건을 보면 메두사호는 1816년 7월 프랑스가 한창 아프리카의 식민지를 개척할 당시 아프리카로 향하던 프랑스 함대 중 한 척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배가 암초에 부딪혀 부서지는 사고가 발생하고 하필 이 함대를 이끌던 선장의 능력이 부족해 아프리카에 충분히 도착할 수 있었을 배를 그냥 버리고 탈출하라 명령합니다. 그 결과 높으신 분들은 구명보트에 타 다 살 수 있었지만 낮은 계급의 장교와 아프리카로 가서 새롭게 살아보려 했던 하층민들은 급하게 뗏목을 만들어 탈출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워낙 급조된 뗏목인지라 뗏목의 바깥쪽에 겨우 버티고 있던 사람들은 파도에 휩쓸려 익사하게 되었고 뗏목 가운데에는 뗏목에서 가장 힘있던 총을 가진 하급 장교들이 모여 생존에 도움 안 되는 사람들을 난사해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결국 살아남은 건 총 28명. 하지만 여전히 급조된 뗏목은 불안했고 어떻게든 살아보려 했던 건강한 15명은 식량만 축낸다는 이유로 건강치 못한 사람 13명을 바닷속에 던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류한 지 12일째 마침내 최후의 15명이 구출됩니다. 그러나 이후 프랑스 사회는 이들에 의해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증언한 뗏목에서 생긴 지옥과도 같은 일 때문입니다. 12일 동안 뗏목에서는 살아보겠다고 다른 사람을 바닷속에 밀어넣고 인육을 먹고 폭동을 일으켜 서로 싸워 죽이는 등의 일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이 사건의 주범인 무능한 선장에게 단순한 금고형만 내리고 사건을 조용히 묻어버리려 하였습니다.
제리코는 이 충격적인 사건을 들은 후 그림으로 그리겠다 마음먹고 그 당시 생존자들과 직접 만나 얘기 듣고 뗏목을 만들어 상황을 재현하기도 하며 시체 안치소에서 죽은 사람들의 시체 형태까지 파악하는 등 엄청난 노력을 했고 마침내 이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당대의 사건을 소재로 불편한 사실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어 사회를 비판한 이러한 작품의 경향은 이후 사실주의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한편 유럽은 격변의 시기로 산업혁명의 여파로 도시들은 점차 발전하고 사람들은 많아졌지만 위생은 나아지지 않아 전염병이 번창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에 프랑스 파리의 화가들은 전염병을 피해 바르비종이라는 프랑스 시골 마을에 모여 활동합니다. 이들 화가들이 시골 마을에 있으면서 발견한 것은 소박하고 진솔한 시골 풍경의 아름다움, 농부들의 생활과 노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발견으로부터 사실주의가 시작되고 밀레와 쿠르베라는 위대한 화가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엔 이들 사실주의 작가들에 대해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